와!
안녕하세요.
네.
가수님.
바쁘시구나.
2시간 뒤에, 그렇죠? 네, 2시간 뒤에 나오는데. 네. 아, 예. 아, 감사합니다. 네.
매니저님 오면
매니저님 너무 좋겠다.
아우, 꽃을 또.
가수님.
감사해요. 아유, 또.
일단.
만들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와, 너무 가까이 오셔.
야, 이 꽃을 또 이렇게.
<laughs> 가슴 떨려라.
감사해요.
아, 뭐가 꽃이야?
와!
누가 꽃인지.
오면은 감사해요. 꽃 이렇게 많이 축하해 주시고.
누가 꽃이에요?
누가 꽃이게?
매니저님.
꽃 어딨게?
네, 감사합니다.
진짜 웃기는 소리 같겠지만 꽃 어딨게?
중간에 있지.
아,
와.
어제 얘기하고 뽕을 조금 올려봤어요.
너무 예뻐요.
그렇죠?
풋가시요? 풋가시 예뻐요. 풋가시 너무 예뻐요.
가시라니요 또.
뽕, 뽕.
예, 볼륨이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뽕이라고?
볼륨을 좀 옛날 그 사람 때처럼, 예, 머리를 좀 해봤는데, 네?
아, 고등 졸업하나 봐, 오늘. 고등학교 졸업하나 봐. <laughs>
그건 아니지만 그때처럼의 그런 뭔가 산뜻한 느낌 아니더라도.
아니에요, 예뻐요.
아, 너무 아니에요.
예뻐, 예뻐.
청량해, 청량해.
뭘 왜 부끄러워.
<laughs> 누가 꽂히게?
와, 모르겠다.
가수님, 많이 떨리세요?
좀 아무래도 걱정이 되죠. <laughs>
아,
저희는 떨려요.
즐겨요.
네, 걱정도
<laughs>
설레요, 설레.
되고 사실 기대도 되고,
저희는 떨려요.
그쵸.
그러니까 성적도 좀 좋았으면 좋겠고, 예.
좋을 거예요.
잘 될 거예요.
그래서 앨범도 잘 많이 나갔으면 좋겠고, 사실
걱정하지 마요.
잘 될 거예요.
사람 마음 다 똑같죠 뭐.
네, 맞아요.
그럼요.
예, 아무래도 뭐 그래도 사진도 잘 나오고 이제 뭐 음악도 그렇고 좋은 것 같아서 뭔가 이렇게 좀 뿌듯하기도 하고, 예.
매니저님.
제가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정규 앨범도 언제 내겠어? 예. 정규 앨범이라고 얘기하면은 아까 한해도 그런 얘기 하지만 또 아까 정규 앨범, 이 시국의 정규 앨범, 그러니까 약간 어떻게 보면 용기이기도 하고, 예.
대단해요.
그래서 진짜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닌가.
멋있잖아요. 멋있어요.
아, 여러분들 덕분이죠. 할 수 있는 게 아닌가가 아니라 여러분들 덕분이죠. 또 후회일러니요.
감사해요.
후회일러니라고. 그래서 더 이렇게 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신 거에 대해서 더 감사하고, 더 뭐랄까, 사실 막 다양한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너무 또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면 또 약간 그것도 그래요. 예. 어제처럼 내추럴한 모습 어쩌다 한번 보여줘야지.
아, 왜요?
매일 내추럴하다?
아, 왜요?
그것도 예?
<laughs> 생얼도 이뻐요.
이게 사람 마음이 그렇습니다.
거짓말이에요.
예. 이게 똑같은 거예요.
왜요?
살쪘을 때도 괜찮다, 괜찮다, 살 빠진 거, 와.
끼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한 건
다 이뻐요.
아니, 다 좋은데.
네?
<laughs> 다
다 좋은데.
다 좋아요.
좋은데
<laughs>
그렇죠.
이왕이면.
<laughs>
말이 그렇다는 거죠.
다 좋은데 이게 더 낫다 이거잖아요.
빠진 게 조금 더 예쁘다.
그쵸.
네.
거짓말을 못해.
아, 눈물.
네, 속마음이에요. 네.
너무 들켰나?
어쩌다 한 번씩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는 뭐 내추럴한 모습이라던가 뭐 약간 좀 뭐 개구진 모습들. 근데 또 요렇게 또 제 음악으로 이렇게 할 때도 뭔가 또 굉장히 진중한 모습, 또 뭐 좀 있으면 연천도 있고 함안도 있지만 거기서 또 진중한 모습, 또 이렇게 또 재밌게 노는 모습, 그리고 또 다 여러분들 또 홍보 열심히 하고 계시죠?
아, 그럼요.
네.
아, 근데 숙제를 왜 이렇게 요새 많이 줘요?
틱톡
머리 아파요.
전 많이 했잖아요. 이제 앨범 한다고 얼마나 많이 해. 근데 이게 나오면 여러분들 차례. <laughs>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이제 앨범 나오기 전까지는 저희의 노래 막 밤새 노래하고
잘한다. 잘했어요.
어떻게 너무 진지해.
고생했어요.
사진하고.
진짜요?
근데 앨범이 나왔다?
진짜요?
그 다음은 저희 몫이에요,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이
네, 네.
홍보 열심히 할게요.
예, 여러분들 요새 또 저기 인스타 홍보부터 해서 저기 틱톡까지.
믿어주세요. 잘한다, 잘한다.
예, 6시 되면 이제 완곡이 나오잖아요. 좀 잘라가지고 너무 막 이렇게 다 할 필요 없어요. 유튜브 그 삽입만, 하이라이트 부분만.
네.
예.
이동하겠습니다. 네.
장난인 거 아시죠?
숙제 잘할게요.
예. 네, 장난이에요.
재밌죠?
아이, 진짜인 것 같은데요?
진짜인 것 같은데.
장난 반, 장난 반.
저희는 진짜로 알아들을게요.
예. 알아서 좀 넘어가요.
귀여워.
어쨌든 열심히, 약간, 뭐 전에도 라이브 때 말씀드렸는데, 이 저의 그 음악 한 페이지에 같이 가주셔서 너무 진짜 감사해요. 정말로 너무 감사하고,
아유.
갑자기 훈훈해졌어.
예,
갑자기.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내가 언제까지 이걸 이렇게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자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건 옛날부터 했던 것 같아요.
아, 왜요?
그러니까 그
디너쇼도 해야죠. 디너쇼까지.
무대는 또 없다라는 생각을 하고 올라가거든요. 나한테는 오지 않을 수도 있다. 그게 어떻게 보면 저 몸이 가난을 기억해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몸이 고생을 기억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 이제 그만.
그런데 그런 마음가짐으로 한다는
가난한 적 없었잖아요.
언제
<laughs>
언제 가난했어요?
가난했어요?
네?
<laughs> 언제 가난했는데?
언제 가난했어요?
말이 그렇다.
네,
아, 그만 가요.
좋게 잘하고 있는데.
가수님, 오늘은 물 만드셨죠?
네?
물 만드셨죠, 오늘은?
물만 먹었냐고요?
어제 술 마셨냐고 막.
아, 어제, 예, 어제, 예. 어제 그 화면이 약간 빨개서 그렇게.
지금도 얼굴이 빨개.
아, 이거는 볼터치한 거예요?
코이에가 빨개.
거기 일부러 거기 칠한 거
거기 화장한 거야.
여기 말하는 거죠?
맞아.
네.
여기랑 여기.
그치.
저거 숙취 메이커.
직접 하신 거예요?
제가
맞아.
코에는 왜 했어요, 그러면?
원래 하는 거 여기 이렇게 일자로 약간.
근데 여기만 너무 빨개요.
요즘 유행하는 거예요.
그래요?
예.
MZ. <laughs> 언니.
너무 많이 칠했나
아, 오늘
MZ셨구나.
봐요.
음주방송 하신 거 아니야? 음주방송?
가수님, 그리고 어제 영상 보니까 양말이 빵꾸 났던데.
오늘 밤에는 한잔 하세요. 파티 하셔야 돼요.
컨셉이야.
컨셉이에요?
아니, 진짜 갔는데 빵꾸가 나 있었어요.
에? 아, 정말? 아, 뭐야?
양말, 양말.
양말, 그래서 그 양말은 잘
아.
아, 컨셉인 줄 알았어요.
버렸고요.
왜 버려?
버린 거 맞아요?
왜 버려? 꼬매 신어야지.
꼬매
아,
<laughs>
신어야지.
보내줬어요.
꼬매야죠.
버린 거예요? 꼬맨 거예요?
보내줬어요. 보내주고, 그
오, 보낼 줄도 알고.
잘하셨어요.
스타일리스트 분들이, 우리 스타일리스트가 한 번씩 얘기를 해. 이제 흰 양말 제가 옷 갈아입을 때, 오빠 이건 저 보내줘요 라고.
아.
네, 어쨌든 어떻게 보내요. 아, 안 보이.
뭔데?
텐트 양말.
뭔데요?
아.
오늘 새 거?
텐트 양말, 텐트 양말.
아, 텐트?
아.
새 건 아니고요.
아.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 꽃다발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오늘.
말하다 보니까 자꾸 조금 했는데, 네, 열심히 한 만큼 좋은 일들도 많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3월달에도 좋은 일이 있으니까,
<laughs>
네.
와.
네, 함께 할 수 있는 시간들이 있으니까 그런 시간들에 탑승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황치열의 음악 열차에
아.
탑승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잘하신다.
저희가 감사해요.
예. 네, 슬슬 기름칠 할 때가 됐어요.
아.
기름칠과 운전은 여러분들은 몫입니다.
아, 다 시켜. <laughs>
운전 잘해주세요.
수고하셨어요.
너무 감사해요, 정말.
안녕.
아, 그리고 컬투쇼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피켓이랑 다 만들어주셔가지고.
근데 떡케이크 왜 들고 나오셨어요? 그 스태프분들 드린 건데.
또 갖고 왔어?
많다고 하셔가지고.
아, 너무 많다고
아.
아.
하셔가지고. 우리도 많을 거야.
저희 나눠줘요.
안 돼.
네, 죄송해요.
죄송해요.
저도 받은 거라서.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니, 아니, 빨리 가요, 그냥.
나 뭐?
괜찮아요.
<laughs>
못 본 척.
<laughs> 미안합니다.
안 본 척.
저 부러질 정도, 예.
<laughs>